안녕하세요. 종이연주입니다. 오늘 만들어볼 종이접기는 짠! 종이에요. 종이랑 정말 비슷하게 생겼죠? 쉽게 만들어보는 종을 접어보겠습니다. 색종이는 한 장 필요하고요. 작은 색종이로 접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반을 접어주세요. 그래서 반을 자르겠습니다. 이렇게 한 장만 쓸 거예요. 길쭉한 색종이 한 장으로 접어보겠습니다. 먼저 길게 네모 접기. 펼쳐서 중심선에 맞춰서 양쪽 모두 중간으로 위아래 다 접어주세요. 여기서 위쪽만 다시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자, 여기서 밑에 있는 부분 이 선에 맞춰서 올려 접어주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다시 아래로 내려 접어줄 건데 이 부분이 종의 안쪽 모양이 돼요. 그래서 내가 방울을 조금 나오게 하고 싶다면 조금 접고 방울을 좀 크게 많이 나오고 싶다 하면은 많이 나오게 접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크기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저는 종을 좀 크게 접도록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양쪽 끝에 부분 있죠? 이쪽 부분까지 위에 색종이를 내려서 접어줄 거예요. 양쪽, 이쪽이 양쪽 끝에까지 내려서 접고 공간을 조금 남기고 다시 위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부분을 밑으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이 중간 부분 조금 더 밑으로 접어주세요. 중간 부분에 살짝 밑으로 접고 이 부분을 다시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내가 뾰족한 종 모양이 싫다 하면은 끝부분을 조금만 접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색종이를 뒤집으면 종이 완성됐습니다. 종접기 완성!